일 분 마뫄. 어디가? 조디야?
음?
어디가? 아니, 이거, 이거 아니잖아.
No, no, no.
내려줘요. 내려줘요.
음.
까불고 숨 참아.
<laughs>
내려줘요.
어이, 겁나 잘하나 보네.
내려줘요. 내려줘요.
아,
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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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이상한 데로 가고 있...
님들, 님들 어디까지 돌아오셈. 님들 돌아오셈. 님들 돌아오라고!
여기서 존버해.
당신 핵이지?
사장님, 우리
여기서 게임 끝낸다.
아니, 뭘 근데?
방금 수류탄 터지지 않았음?
와! 뭐야, 뭐야?
마마 가만히 있어. 마마 가만히 있어. 마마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 어떡해. 차량 폭파됐어.
야구르트 아줌마 야구르트.
아니, 우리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위에 있는 거 모른다. <laughs> 위에 있는 거 모른다 지금.
조디양님 빵 한 번?
님들 왜 죽었어? 아 뭐야?
뭐야, 어디에서 나?
아, 들켰어, 들켰어.
이걸 들켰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끝!